네, 안녕하세요. 경실련 2020 총선 브리핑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소개 말씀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실련 상임집행위원장 황도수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실련 살림을 맡고 있는 사무총장 윤순철입니다.
네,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국민들 코로나19 극복하자는 의미에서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네, 같이 외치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하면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
화이팅!
화이팅! 4.15 총선이 2주가 안 남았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에 경실련이 총선 준비와 관련해서 많은 활동이 있었는데요. 지난 일주일간의 활동에 대해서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경실련으로서는 일주일이 굉장히 긴 시간이었습니다. 한 10여일 전에 경실련에서 이미 정당 선택 도우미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은 정당을 선택할 수 있을까를 좀 도와줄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했었고요. 일주일 동안에는 이번에는 후보자 선택 도우미를 만들어서 모바일 웹으로 제공하게 됐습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은 후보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선택할 수 있을까, 그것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거의 무력화시키고 있는 위성정당들을 각 정당들이 만들고 있는데 상당히 부끄러운 일이었죠. 경실련으로서는 국민 입장에서 이런 행동을 정치인들이 해서 안 된다는 입장에서 위성정당을 허락한 중앙선관위의 승인 결정에 대해서 그것을 위법, 위헌이니까 그것을 취소 또는 무효 확인을 해달라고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심판했습니다.
네. 최근에 경실련에서 20대 국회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총 23명을 발표를 했는데 어떤 근거로 왜 그런 국회의원들이 발표가 되었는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3월 27일 날 경실련이 이제 20대 국회의원 295명입니다. 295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 법안 발의, 국회의원들은 법안으로 얘기를 합니다. 판사들은 판결로 얘기를 하는 거죠. 전체를 해봤는데 결과가 참 참혹스럽습니다. 일단 저희들이 최하위 마지막 D순위에서 23명을 뽑았습니다. 뽑아봤더니 4년 동안 평균 법안 발의가 13건입니다. 근데 다른 의원들은 평균 60건입니다. 4년이면은 하는데 13건이면은 1년에 법안 두세 개밖에 안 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국회의원 1인당 4년 동안 들어가는 세금이 30억입니다. 30억인데 계산을 해보니까 한 2억, 법안 발의 하나당 2억 정도가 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근데 문제는 이분들이 20 하이에 가장 법안을 발의를 적게 한 하이 23명 중에 18명이 사실은 다선 의원이라는 겁니다. 초선도 재선도 아니고 다 다선 의원이죠. 4선 이상. 그다음에 최 높은 사람은 8선까지 가 있는데, 경실련이 이번에 현역 중심, 과거에 국회의원을 한번 했던 분들의 중심으로 저희들이 많은 집중을 해서 의원을 검증하는 작업도 바로 이러한 것에 있다 봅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이분들이 이 23명 중에 12분이 현재 이번에 출마를 했습니다. 또 이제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이분들에 대한 자료는 저희들 경실련 홈페이지 가서 확인하시고요.
네, 3월 19일 날 경실련에서 정당 선택 도우미를 만들었는데요. 그 이후에 한 만여 명 정도 참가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4월 2일 날 경실련 후보 선택 도우미라는 앱을 개발을 했는데요. 이 앱 개발의 의미와 어떻게 진행이 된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실련에서 후보 선택 도우미를 만들게 된 이유는요. 문제의식은 이렇습니다. 왜 국민들은 늘 국회에 대해서 실망하고 있을까라고 하는 거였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국회의원들이 소위 말해서 허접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고요. 그럼 그 허접한 국회의원을 누가 뽑았느냐? 국민이 뽑았다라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국민이 스스로 책임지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걸 참을 수밖에 없느냐라고 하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여기에서 과연 국민이 스스로 책임지고 잘못한 걸 인정하느냐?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은 좋은 국회의원을 뽑을 수 있을까? 이게 문제의식입니다. 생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투표를 할 때는 입후보자 대여섯 명을 두고 사실은 다 그럴듯하니까 어쩌질 못하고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 투표장에서 애따 모르겠다. 예전에 하던 국회의원 그대로 뽑자. 이런 경향이 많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투표 방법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 거예요. 좋은 국회의원을 남길 수 있는 투표 방법은 무엇일까? 이것을 생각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후보 선택 도우미를 마련할 때는 초점을 어디에 맞췄냐면은 현역 국회의원에 맞췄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을 다시 뽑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재선, 3선, 4선, 소위 다선 의원이 되는데 국회의 실상을 보게 되면은 초선 의원들은 거의 하는 일이 거의 없고요. 재선, 3선, 4선 국회의원들은 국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국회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한다든지 원내대표를 한다든지 또 행정부에 들어가면 장관을 하게 된다든지 또 그 밖에 정당에서는 최고위원을 한다든지 또 대표가 된다든지 이런 등등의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초선 국회의원을 뽑는 것이 아니라 다선 국회의원을 어떻게 좋은 사람을 뽑을 것인가가 핵심이 되어야 된다고 보는 거였죠. 다선 국회의원의 경우에는 특히 4년 동안, 특히 적어도 4년 동안 국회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들의 행적이 모두 다 매스컴에 나와 있습니다. 또 국회 활동으로 보고가 되어 있고요. 또 중앙선관위에도 좋은 자료가 많습니다. 경실련에서는 그 자료들을 모두 모아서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국회의원을 다시 뽑을 때, 아, 이 사람들이 4년 동안 이런 일을 했구나. 그걸 보고 난 뒤에, 아, 이 사람이 과연 국정의 리더십을 이끌 만한 그러한 자질이 있는지를 보고 그것을 판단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자료를 마련했고요. 이걸 보시고 국민들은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우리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 후보들 한 명 한 명 알기 어렵죠. 상당히 정보가 제한되어 있는데 경실련에서 그런 객관적인 정보들 저도 들어가서 봤는데 상당히 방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 후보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시민들께서 경실련의 후보 선택 도우미 앱을 많이 활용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경실련이 이렇게 자체적인 총선 활동 이외에 2020 총선 넷이라고 하는 시민 사회단체 연대기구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0 총선 넷이 뭐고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경실련이 어떻게 참여하고 있는지 사무총장님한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단체들이 사실은 이제 이 4년 동안 국회의원을 평가하는 작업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하지만은 대체로 개별도 하지만은 이제 여러 개 단체가 모여서 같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총선연대죠. 이게 총선연대는 2000년 초반부터 해서 이제 시민단체의 적극적인 이런 선거 감시 활동이었습니다. 그 전에는 경실련이 창립되면서 초반기에는 공명선거 운동으로 중심으로 많이 사회적 흐름이 왔다가 2000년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사실은 이제 이 실제적인 후보자들을 감시하는 운동으로 전화가 되면서 사실은 총선연대, 그래서 낙천 낙선 운동이 흐름이 하나가 있었고요. 또 하나의 흐름은 이제 유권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큰 두 개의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2020년 이번 21대 총선을 맞이해서는 그 총선 연대 이 네트워크를 시민단체들이 가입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조직은 개별 단체들이 독자적으로 시민 그 선거 감시 활동을 하되 또 하나는 이제 서로 연대해서 해보자. 그래서 2020 총선 시민연대는 사실은 큰 사업을 많이 잡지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3월 12일 날 출범을 했는데요. 첫 번째 했던 것은 지금 알다시피 위성정당 얘기가 많이 나오고 헌법을 유린했다, 유권자를 모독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상당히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주장했다가 선거법이 개혁되고 이 선거법에 따라서 사실은 현역의 이 두 거대 정당들이 사실은 이제 비례대표 의석 확보를 목표로 만든 위성정당의 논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위성정당 논란에 대해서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선관위에 앞에 가서 항의 기자회견을 하고 헌법소원을 내고 이런 활동을 해서 위성정당, 현재는 지금 위성정당만 빼고 투표하자 이런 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총선연대가 모여서 시민단체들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바라는 21대 국회 개혁에 대해서 5가지 방향과 36개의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크게는 불평등을 타파하자는 문제, 여기서는 보통 재벌과 재벌 개혁, 그 다음에 보유세 강화와 같은 이런 또 노동 존중 같은 이런 의제들이 개혁 과제가 포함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차별과 혐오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N번방이 논란이 됐지만은 사실은 이제 사이버 성폭력 근절, 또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자 이런 정도에서 이 혐오 금지, 차별과 혐오를 근절하는 분야로 발표를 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 기후위기, 코로나 발생으로 상당히 관심이 높아졌지만 기후위기 대응과 안전에 대해서 저희들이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공공의료 확충이라든지 의료 민영화 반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중요하게 정치 개혁과 이 권력기관 개혁이죠. 특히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위성정당이 다시 나오지 못하게 선거법을 개혁하는 문제, 그 다음에 이 권력기관들, 검찰, 경찰에 대한 권력기관을 권한을 분산하는 이런 문제를 좀 제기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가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평화 문제입니다. 그래서 방위비 분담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이제 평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어떻게 정착시킬 것이냐 이런 분야로 5가지 정책 방향의 36개의 크게 정책을 발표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남은 문제는 이제 2가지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총선연대는 하나는 이 정당들이 발표한 공약에 대한 평가하는 작업이 아마 다음 주에 있을 예정이고요. 또 하나는 시민단체들이 각 분야에서 21대 국회에 이런 후보들은 국회에 보내면 안 되겠다. 쉽게 말해서 집으로 돌려보내야겠다는 후보들, 쉽게 말해서 낙선 명단이죠. 그런데 지금 속속들이 단체별로 이런 명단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대는 이러한 개별 단체들이 하는 이게 발표하는 명단을 쭉 모아서 청소년대 명의로 사실은 낙선 명단을 다음 주에 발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크게 아마 청소년대는 이렇게 네 가지 정도의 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